우리 동네 하느님, 분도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. 동화 작가인 저자는 성경 속 말씀의 의미를 아이들 스스로 깨닫게 하는 그림책을 내놓았습니다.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 10가지 이야기를 가려 뽑아 아이들에게 맞게 재구성해 들려줍니다. 이로써 아이들은 약속을 지키는 하느님, 자유를 사랑하는 하느님, 죽음보다 강한 하느님 등 하느님의 모습을 자연스레 알게 됩니다. 성경에서 더 나아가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도 들려주며 일상의 크고 작은 문제에 대해 스스로 묻고 답을 얻게 합니다. 또한 모든 이야기 끝에 엄마 아빠를 위한 구체적인 교육 지침을 덧붙여 구성했습니다.